스님께서는 이제 동대 교수로 계시면서 그 한국 불교 법맥인가 그런 거 하시면서 이제 우리 종조를 이제 태고의 선사로 이제 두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러나 그 후에 우리 종헌에는 또 보조 국사를 또 이제 중흥절에서 이제 글로 또 이제 해서 뭐 참 정하유 환부 역조다 이런저런 뭐 구술도 많고 또 했습니다만은, 스님께서 보는 그 우리 불교 조계종의 그 법맥은 어디로 가야 옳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조계종 법맥은 어디까지나 역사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사상이라기보다는 그건 사니까 종조가 누구냐, 이거는 선사상보다도 그건 선사란 말이에요. 이제 또 불교사예요. 사기 때문에 대한불교 조계종의 최초의 그 창립 종주가 누구냐, 뭐 지금 요 근래와 그전에는 재래는 태고 보우 스님을 조계종 종조로 보고 태고종이라 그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와가지고 불교 정화 때 이불화 선생하고 이조영 선생님이 두 분이 이제 주장하기를 조계종 종조는 보조 지눌 스님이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불교 통사에 보면은 <clears throat> 송광사 그 보조 스님 뭐 소개하고 송광사 소개하는 그 부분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보조시설 조계종이라는 말이 있어요. 보조가 비로소 조계종을 설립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것은 보조 스님이 조계산 송광사에서 조계선종을 참 중흥을 하고 수행위에 정해결사를 하고 그것을 그런 그 참 조계종 선지를 닦는 장소를 설치했다는 말이지 한국의 조계종 종지를 처음으로 전래해서 세운 일은 아니다.
그 뭐 올라가면 뭐 구산선문의 스님들이 다 중국 가가지고 선종을 다 받아온 것도 다 조계종입니다. 선종은 다 조계종이니까. 예, 그렇게 본다면은 보조 스님 그 얘기가 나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딱 보고 그 쭉 내려오는 게 이제 해가지고 신라시대 구산선문으로 내려온 것도 있지만은 고려말 2조 초기에 태고 보우 스님이 중국 가가지고 이제 석공 스님한테 가서 공부하고 인가받고 그 석공 스님의 법을 이어와가지고 이제 한국에다가 이제 종을 해가 태고종이라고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뒤에 쭉 내려오는 그 뒤로 계속 뭐 서산 스님 뭐 평양 무슨 또 요 근래까지 그 법맥이 쭉 있거든. 그게 이제 중간에 들이 탈락된 게 빠진 것도 있어요. 그 역사적으로. 그러나 남아있는 가장 정확하고 많이 남아있는 부분이 태고 스님 법맥으로 남아있는 것밖에 없지. 보조 스님이 조계종 종주를 하는 얘기는 그때 근래 와가지고 그래 주창을 했지. 그전 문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그 조계종 종주는 선종이 그 처음으로 전래해온 사람을 종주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선종을 처음 가져온 이가 도의국사인데 신라시대. 도의국사가 선종 맨 처음에 그가 초당 지장선사한테 가가지고 선을 받아왔단 말이냐. 그러면 차라리 그런 분이 그게 이제 조계종 종주를 할 수, 선종 종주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분들 와가 종을 하나 세우진 않았단 말이냐. 사상만 피웠지. 근데 그런데 이 태고 스님이 와가지고 이제 무슨 원융부를 만들고 뭐 이래가지고 이제 종을 확립을 하고 또 그때의 그 고려 왕조의 후원도 받고 또 그때 그 주변에 모두 지지를 받아가지고 종도들의 지지 받아가지고 그렇게 세운 그런 그 기록 역사적인 문헌이 남아 있으니까 그건 태고 스님으로 봐야지.
스님께서 좀 이래 외람된 질문입니다만은 우리 또 해인사 주지도 하시고 또 이제 강원 광주도 10년 넘게 오래 하시고 그러시면은 이제 산중에 계시면서 참 종회의원도 여러 번 하시고 그러면 보통 이제 저희들로서는 이제 참 총무원장도 하시고 종단 발전 어떤 이런데 참 신경을 많이 쓰시고 하시는 걸 알고 있으신데 스님께서는 그런 데 대해서는 뭐 관심 없어 하시고 동국대학교 교수로 이제 그 후로 이제 해서 스님께서 참 총장까지도 역임하시는 그런 참 저희들로서 기쁜 그런 영광된 그 업적을 남기셨는데 스님께서 특별히 참 종단에 나아가시지 아니하시고 동대 그저 후학대 교수로 나아가신 그때 한 어떤 그 결심이라시다 결정을 어디서 하시게 되었는지 좀 색다른 다른 분들과 색다른 <laughs> 판단하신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봅니다.
해인사 주지를 <clears throat> 39살 때 해가지고 이제 42살 땐가 뭐 그때 그만뒀어요. 임기를 안 채웠습니다. 자진 내놓은 택이죠, 그때. 해놓고. 그때는 지금도 뭐 다 어렵지만 그때는 참 더구나 또 운영도 어려웠고, 모르겠어요. 처음 맡아서 그런가 뭐 오래 할 능력도 없고 생각도 없어서 그걸 내놓고 조금 쉬려고 이제 외국을 한번 갔다 왔어요. 갔다 와가지고 산중에 돌아와서 있으려니까 또 전임자는 또 비켜주는 게 좋고 같고, 또 서울에 또 이제 자의반 타의반 그 한번 학교에 좀 나가서 강의를 좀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그때 그리 갔는데 그때도 그 고래기 전에도 뭐 12.7 법난인가 뭐 있었습니다. 사실 그때 이제 총무원장 뭐 좀 하라고 무슨 그런 교섭이 좀 들어왔어요. 그때 그거 뭐 남들은 뭐 가치고 말이에요. 무슨 그렇게 뭐 그 법난 당하는데 무슨 내가 무슨 큰 능력이 있다고 뭐 잘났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건 못 한다고 그때 그리고, 예, 또 놀고 있을 수는 없고 선바가 참선 안 할 바에는 딴 거라도 뭐 하기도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학교로 그만 그렇게 간 것이 뭐 한 18년인가 뭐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냥 하다 보니 뭐 시간이 거의 잘 갔어요. 언제 가보니 가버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뭐 이런 거 저런 거 뭘 했는지 또렷하게 지금 남겨놓은 게 없어요. 내 생각에 지금 한 10년만 좀 젊다면은 한 10년간 좀 뭐 했으면 그래도, 근데 지금 늦었다 지금 생각이에요. 근데 그런 게 참 아쉬워요. 뭐 한 70, 80된 사람한테는 더 하겠지만은 뭘 이렇게 계획해 보니까 아유, 이게 그런 거 다 안 하고 말 한 10년 전에 이걸 좀 이 길로 좀 들어왔더라면은 더 좋았을 텐데 하는 게 아주 그건 참 솔직히 그건 아쉬워요.
그동안에 스님 또 종장하시면서 또 임기를 마치시고 그 후로 이제 한국 금석문에서 이제 신라편 또 그래서 또 저서도 많이 이제 지금 남기시고 계시는데, 앞으로 이제 또 그런 스님께서 하시고 싶은 저서 문제, 또 불교 사전도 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불교 사전은 지금부터 11년, 12년 전에 시작을 해서 10년 사업으로 내가 환갑 기념으로 하나 내야 되겠다.
그때는 한 권이나 두 권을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참 내가 직접 하는 것도 있고 또 누구 보고 좀 이제 감독을 하기도 하고 이제 내가 시켜가지고 이제 자료를 <clears throat> 한 10년간 중간에 뭐 내가 바빠 할 때는 그만 뭐 한 1, 2년 쉬기도 하고 10년이지만 아마 한 7년 좀 했다. 한 2, 3년은 뭐 그냥 일도 제대로 안 돼 있었어요. 뒷받침도 못 하고. 그래서 이제 그게 뭐 학교에 있고 뭐 또 학교에 뭐 공직 가지고 뭐 하는 바람에 뒷받침 제대로 못 하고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래 하다가 이거 이래가 안 되겠다. 그 한국 불교 사전이라면은 한국에서 이루어진 저서라든지 또 한국에서 독특한 뭐 예식이라든지 인물, 사찰 뭐 등등을 전부 한국 저서에서 뽑아가지고 아이템을 만들어야 그게 있지. 중요한 부분은 일본에서 다 나와 있으니까요. 중요한 거는 뭐 다 알려지니까 하고, 한국 걸 하는 데는 이거는 투자를 해야지. 이 책을 만들어 가지고 뭐 책 무슨 출판업 하듯이 뭐 수지 맞추려 그러면 그건 우리는 한국에 나와도 그 판로가 뭐 거의 뭐 좁고 또 국내에도 뭐 얼마 소용 안 되고 주로 이건 투자해가지고 한국 불교를 위하는 의무가 많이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중간에 또 이제 이거 안 되겠다고 시간을 좀 더 해서 인원을 좀 더 좀 투입을 하고 해가지고 자료를 좀 더 뽑아야 되겠다 해서 이제 지금까지 자료를 다 뽑고 뭐 그 각 항목 분야 이제 그 모두 그 내용을 전부 이제 정리하게 이제는 그 원고 자료를 다 뽑아놨기 때문에 원고 자료를 정리해가지고 인쇄하게 남아있는데 그것도 지금 적지 않습니다. 뭐 지금 한 15만에서 한 16만 어휘가 되는데요. 그리고 책을 다 하자면 한 10권, 사족 배판 1000페이지로 한 10권 됐겠는데, 이게 왜 이래 어려운가 하고 다른 일본 사람 걸랑 한번 봤어요. 일본의 그 무슨 <clears throat> 대한화자전이라든지 망월사전이라든지 또 이런 걸 보니까 적어도 30년, 40년 걸렸어요. 하다가 돈이 없어가지고 뭐 애를 먹고 중단하고 병이 나고, 그걸 보고는 위안을 좀 가졌어요. 아니, 나 하다가 이제 내가 못하면 죽으면 이제 다음에, 지금은 내가 죽어도 그거는 계속은 되게 돼 있습니다. 지금 중단될 정도는 아니에요. 그거는 누가 갖다 해도 할 수 있겠고, 뭐 또 안 가지고 누가 또 그걸 또 그래 해야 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고민 다 넘어갔는데, 앞으로는 이제 계속 하는 것만 일만 하면 되는데, 이제 그런 게 남아요. 뭐 본래 10년 했는데 앞으로 한 10년 더 잡으면 다 안 되겠냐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한국 불교의 부분을 우리가 안 하면은 누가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외국 사람이 해줄 수 아니고, 그래서 이런 것도 종단에서 좀 관심을 좀 가져주면 좋겠는데 뭐 아직 그렇게 관심 가질 여유가 없고 뭐도 바쁘니까. 이게 사실은 동국대학교에서 20년 전인가 하다가 그만둔 겁니다. 못하고 내가 던져버리고. 그러니까 종단에서나 동대 같은 그런 기구에서 하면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죠. 관심만 있으면.
좀
앞으로 뭐 안 되겠습니까, 이제 다.
오랫동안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뭐 똑같은 뭐 질문을 되풀이 되겠습니다만은 뭐 참 가신 성철 스님에 대해서 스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실 수 있으시다면 어떻게 스님을
마지막으로 지금 느낌은 참 그런 어른들이 여러분이 계셔야 우리 한국 불교가 참 중흥을 하고 또 사부대중이 정신적 지주가 될 터인데, 지금은 뭐 참 거의 가시고 원로스님들도 뭐 그렇게 몇 분 안 남아 있고, 지금 생각에 느낌은, 솔직한 느낌은 그런 어른보다 더 훌륭한 이가 나야 되겠는데, 그런 희망이 참 과연 그렇게 되겠냐 하는 것도 참 마음에 아픈 일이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분이 해놓은 업적을 비추어서 본받고 따라가고, 그러니 정진하던 그 처음에 이제 입산하실 때, 그 다음에 수행하는 수행기, 그 다음에는 수행을 또 하시고 난 다음에 지도를 했으니까 지도하는 지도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뭐 참 돌아가시고 이랬는데, 그 하나하나가, 저도 뭐 옛날 스님네 뭐 고성전도 많이 있고 또 뭐 스님네 그 전적이 뭐도 많이 있는데, 네, 이런 분들이 참 드물게 나신 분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런 분들이 많이 더 배출되기를 희망을 하면서, 있는 그런의 그 생전에 하신 그 자취를 본받고 그대로 참 따라가고, 이렇게 해서 모두가 다 수행과 정진을 잘하고 포교도 또 최선 노력을 해가지고 한국 불교가 보다 더 발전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할 뿐이죠.
오랜 시간 스님 감사합니다.
뭐 별 얘기가 아닌 그런 너무 오래 한 것 같아. <laughs>